안녕하세요. 양봉, 벌. 제가 양봉을 한다고 이미 여러 번 올렸고요. 지난 5월 5일 날 양봉 벌 2통을 사가지고 와서 6월 초순까지 한 달 약간 넘는 기간 동안에 벌통을 총 11통으로 늘렸어요. 저는 이제 40년 전에도 양봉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40년 동안 전혀 양봉에 손을 대지 않다가 올해 5월 5일 날 벌 2통을 사가지고 와서 양봉을 새로 시작했지만, 40년 전에 양봉을 했었으니까 기본적인 양봉 기술은 있고요. 물론 이제 새로운 기술은 하나도 모르죠. 이제 이런 것도 옛날에 없었는데 이거 이제 하나씩 터득해 나가고 있고요. 일단 중요한 것은 벌을 이렇게 늘렸어요. 늘렸고, 늘린 그 방법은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여러 번 올렸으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좀 검색해 보시고요. 일단 지금 처음 분봉했던 분봉군은 뭐 한 7매까지 늘어나서 지금 소비가 거의 꽉 찰 정도가 됐어요, 지금. 근데 최근에 분봉한 분봉군은 아직 뭐 약군이죠. 그런데 이제 제가 엊그제도 올렸습니다만, 저는 이제 올해 꿀을 따려고 벌을 키우는 것이 아니고 벌통을 최대한 많이 늘리기 위해서 양봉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사왔을 때부터 아카시아 꽃이 피었어도 밤꽃이 피었어도 줄기차게 사양을 했다고요. 계속 꿀을 안 따고. 그러다가 엊그제 딱 도봉이 발생을 했어요. 도둑벌이 아침에 나가보니까 그냥 꼭, 그러니까 분봉이 나가지고 막 벌이 엄청나게 모여 있는 것 같이 와장창 몰려왔어요. 그래 하늘을 딱, 아니죠, 산을 딱 쳐다보니까 여기가 충남 예산이거든요. 그 산 밑에 있는 동네고 산에 붙어 있어요, 제가 있는 곳이. 근데 산자락에 지금 밤꽃이 많다고요. 그 도봉이 발생하기 전날까지 밤꽃이 보였는데 딱 도봉이 발생한 날, 도봉이 발생했을 때 산을 딱 쳐다보니까 밤꽃이 졌더라고요. 이거 여기는 이제 시골이니까 이건 제 양봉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여기 도봉이 발생을 한 거 보니까 오로지 저만 사양을 하는 게, 다른 사람들은 사양을 하지 않으니까 꿀이 없으니까 이제 밤꽃이 졌으니까 여기로 이제 저는 계속 사양을 하니까 도둑벌이 들어온 거예요. 저는 물론 도둑벌을 도봉을 효과적으로 다 막아냈습니다. 막아냈지만 약군은 잘못하면 전멸을 해요. 도봉을 막아내다가. 그리고 오늘 동영상을 만든 이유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이 처녀왕을 여기 유입을 시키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벌통을 많이 늘린 수 있었던 것은 이제 산란봉군에서 봉충수비 2장씩을 빼내 가지고 강제 분봉을 시키고 멀리에서 처녀왕을 사다가 넣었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벌통을 늘릴 수 있었던 거고요. 그러면 처녀왕이 이제 정상적으로 유입이 돼 가지고 하루 이틀 사흘 보통 한 10일에서 14일 사이에 다 교미를 하고 산란하더라고요. 아무리 늦어도 14일, 10일, 보통 한 10일 정도면 다 교미를 해요. 그래서 14일 정도에 내가 보면은 산란에서 이 애벌레 상태가 한 4일 정도 된 상태로 계속 발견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100% 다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올린 동영상에 그런 식으로 산란을 하다가 한 3일 정도 알을 낳다가 그리고 여왕이 사라졌어요. 기가 막힐 노릇이죠. 이 처녀왕이 교미비행을 나가가지고 돌아올 확률이 70%밖에 안 돼요. 여기 저는 제가 그 제비에 자꾸 잡아먹힌다고요. 내가 지난번에도 올렸는데요. 처녀왕이 교미비행을 나가서 돌아올 확률이 70%밖에 안 되는데, 그런데 이제 돌아와서 교미를 해가지고 산란을 하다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 봉군은 다시 처녀왕을 유입을 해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산란을 해서 또 이제 어쨌든 간에 정상이 되긴 됐는데, 이번에 도봉 피해가 발생을 하고 그 다음 도봉이 이제 지금은 이제 도봉이 거의 사라졌어요. 도봉을 계속 쫓아냈으니까요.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어제 보니까 또 그러니까 이 처녀왕을 유입을 해서 처녀왕을 계속 관찰을 한다고요. 내가 처녀왕 유입 1일차, 2일차, 5일차, 6일차, 8일차 이렇게 써놓는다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처녀왕 유입 18일차예요. 18일차. 그러니까 처녀왕이 계속 알을 잘 낳았다고요. 18일차니까 지금 여기 지금 계속 알을 낳고, 알 낳는 것도 내가 촬영해서 올렸어요. 그런데 6월 30일 날 보니까 왕이 없어졌어요. <laughs> 요것만 없어진 게 또 한 봉이 이제 벌 두 통이 왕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시골이니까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제 주 양봉장이 저기인데, 도봉이 일단 뭐 한 마리라도 도봉은 다 막아내요. 어쨌든 저는 효과적으로 다 막아냈고 지금은 이상이 없어요. 그런데 그 여왕이 없어진 그 봉군 두 개를 할 수 없이 여기로 옮겼어요. 더 다른 여기 한 10km 떨어진 곳인데요. 이것으로 옮겨가지고 이게 스티로폼이 이게 아주 엄청나게 두꺼운 겁니다. 거의 한 뼘 정도 되는 겁니다. 스티로폼 두께가. 이 벌통하고 비교해 보세요. 원래는 한 장을 바닥에 깔고 하나는 위에다 덮어주려고 가져갔는데 바닥은 뭐 그냥 놔도 되겠고요. 이게 이제 여기가 시골이라 그런지 이게 제 땅인데요.
이 동서남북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남쪽인 줄 알고 이제 벌통을 처음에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laughs> 지금 저녁 이게 해질 무렵이거든요. 내 등 뒤에서 해가 비쳐요. 근데 이쪽이 서쪽이에요. 서쪽을 바라보고 벌통을 놔뒀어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지금 됐고, 여기 이제 여기다 이렇게 놔뒀어요. 이렇게 놔뒀는데, 예, 벌이 이제 오늘 가가지고 이제 3일차입니다. 그래, 처녀왕 새로 유입을 했고, 둘 다 처녀왕 유입을 했고, 정상적으로 아주 잘 있어요. 그래서 봉군도 안정적이고, 교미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요. 수퍼를 한쪽에 한 5마리씩 한 10마리 전부 여기서 수퍼를 전부 채집을 포획을 해가지고 갖다 넣어 주었어요. 처녀왕하고 같이. 그러니까 이제 교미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요. 일단 이대로 놔두고, 이제 처녀왕 유입 뭐 3일차니까 뭐 앞으로 한 보름 정도 또 관찰을 해야죠. 그냥 놔두고 여기 보니까 이 잡꽃이 굉장히 많이 폈더라고요. 이쪽은. 여기를 저는 뭐 사실 시골이지만 이제 출판사도 운영을 하고 출력소도 운영을 하고 또 인터넷 쇼핑몰도 운영을 하니까 작년에는 제가 조롱박을 좀 심었어요. 근데 이제 올해는 그리 여력이 없어요. 제가 또 한 2년 반쯤 전에 심장 수술을 받았어요. 그래 지금 죽지 않고 살아나기는 했는데요. 힘을 못 써요. 쭈그리고 앉았다 일어나면은 그냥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프고 힘을 못 쓰니까 무거운 걸 못 들어요. 벌 한 통을 낑낑대고 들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 농사를 지금 뭔가를 심긴 심어야 되는데 힘을 못 써서 그냥 올해는 뭔가 뿌려놓긴 뿌려놨어요. 놨는데 안 나고 지금 난가 나 잡초만 났어요. 예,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돼가지고 벌은 지금 요게 처녀왕을 유입을 해가지고 교미를 해서 알을 잘 낳다가 알을 하나는 3일 동안 알을 낳다가 사라졌고 하나는 하루 낳고 사라졌어. 하루인지 이틀인지는 모르겠어요. 여기에 지금 그러니까 알을 낳았으니까 이 애벌레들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변성왕대를 잔뜩 만들어 놨더라고요. 어제 그저께 보니까 이상하다. 이 알을 낳았는데 왜 변성왕대를 만들었나? 세상에 하루 종일 벌집을 아침에도 검사 오후에 몇 번을 해봐도 왕이 없어졌어요. 알을 낳고 낳다가 사라졌다니까요. 그래서 이 처녀왕이 그러니까 교미비행을 나가서 돌아올 확률도 70%밖에 안 되지만 돌아와서 산란을 하다가 또 사라질 확률도 30%는 된다. 이렇게 봐야 돼요. 지금 11통에서 3통이 그렇게 됐으니까요. 제가 5월 5일 벌 2통을 사가지고 와서 6월 초순까지 11통으로 늘렸는데 토탈 3통이 그러니까 교미를 하고 알을 잘 낳았단 말이에요. 여기 알 낳는 것까지 나는 이 양봉 일지를 계속 이거 기록을 한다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1번부터 11번까지, 여기 11번까지. 그리고 지금 010번하고 009번이 또 여왕이 사라졌다니까요. 지난번에는 7번이던가 이게 여왕이 사라져, 8번이던가 여왕이 사라져서 이것도 여왕이 알을 낳는 것까지 내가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렸다고요. 그래서 며칠 후에 알을 잘 낳다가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하나, 둘, 세 개가 교미비행을 나갔다가 사라진 게 아니고 교미비행을 나갔다가 돌아와서 알을 낳다가 사라졌어요. 제가 이거 뭐 양봉을 몰라서 초보라 잘못해서 여왕을 뭐 잘못해서 이거 참 뭐 없앴거나 그랬다면 뭐 그것도 아니고, 제가 이래봬도 저는 그래도 양봉에는 나름대로 그 소질이 있는 사람인데 내가 여왕을 일부러 죽였을 리도 없고, 그것도 어쩌다 그러 하나가 그랬다면 세 통이 그렇게 되냐고요. 예, 그걸 11통 올리는 중에서 요거는 8번 하나 하고 9번, 009번 하나 하고 01번, 010, 10번이죠. 이렇게 세 통이 알을 낳다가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처녀왕을 유입을 해요. 요거는 지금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두 개만, 요것만 이제 두 통만 처녀왕을 새로 유입을 해요. 왕이 사라졌으니까. 변성왕대는 있는데, 제가 변성왕대를 이용해서 분봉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그렇게 했다면 변성왕대를 튼튼하게 키웠을 텐데요. 이거는 저절로 생긴 변성왕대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좀 부실하다고 봐야 돼요. 그 처녀왕이 있으니까 제가 예전에 사다 봉통에 넣어놨던 처녀왕이 있거든요. 처녀왕이 들어있는 그 왕롱을, 이 소비가 로얄젤리 소비가 있어요. 로얄젤리 채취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소비 가운데 하나를 빼버리고 그 왕롱을 그 로얄젤리 소비에다가 끼운다고요. 여러 개 끼워도 돼요. 물론 많이 끼우면 잘못하면 빠지니까 빠지지 않게 하고, 그 로얄젤리 소비를 만들어도 돼요. 플라스틱으로 하지 말고 그냥 나무 여기 소초 있잖아요. 소비 오래된 못 쓰는 묵은 소비, 못 쓸 거 다 녹일 거, 그거를 소비를 다 떼내버리고 나무 소초 틀만 남잖아요. 그 틀에다가 못질을 해도 돼요. 못질을 해서 이렇게 왕롱을 걸어도 된다고요. 어쨌든 간에 그 로얄젤리 소비에다가 나무 소비에다 못질해서 걸든지, 로얄젤리 소비에다가 가운데다 끼우든지, 그러니까 한 일종의 소비죠. 거기에다 왕롱을 그대로 끼워놓고 소비와 소비 사이에다 걸어놔요. 그러면은 일벌들이 여왕한테 계속 먹이를 준다고요. 그러면 한 달 있어도 상관이 없는 건 아니에요. 오래 있어도 하여튼 가능하면 빨리 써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마지막에 이거 여기 마지막에 유입한 처녀왕은 한 보름 정도 됐어요.
뭐 상태가 썩 좋진 않은데 그렇게 오래됐어도 여왕이 살아있다니까요. 왜 그러냐면은 그 왕롱 안에 같이 집어넣었던 일벌들은 죽어요. 오래되면은 죽는데, 그 내가 말한 대로 로얄젤리 소비에다가 왕롱을 이렇게 끼우고 그거를 소비와 소비 사이에다 끼워 놓으면은, 그러니까 정상적인 봉군, 여왕이 있는 봉군에 산란을 하는 봉군에 격리판 놓고 격리판 뒤에다가 소비를 한 2개 놓고 그 사이에다가 그 로얄젤리 소비에다가 왕롱을 놓고 이렇게 끼워 놓으라고요. 그러면 일벌들이 계속 먹이를 줘요, 여왕한테. 저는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6마리를 벌 한 통에다 그 넣어놨다가 여왕이 없어지면은 계속 그렇게 하다가 이제 마지막 남았던, 이번에 이제 요거 두 개가 처녀왕이 없어지는 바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다 써먹었어요, 처녀왕을. 만일에 또 처녀왕이 필요하면은 또 저는 처녀왕을 또 사와야죠. 원래는 그 제가 6월 말일까지 20통으로 늘릴 계획이었어요. 지금 11통이잖아요. 지금이라도 한 번 더 분봉을 시킬 수는 있어요. 그러나 지금 요즘 날씨가 얼마나 더웁습니까? 지금 나 개포도 다 벗겨버렸다고요. 더우니까. 그래서 이제는 분봉시키기 이제는 힘들어요. 이게 뭐 개상이 꽉 찰 정도로 벌이 늘어나면은 벌이 너무 많으니까 아마 20통이 될 수도 있어요. 올해 안에. 그러면 늘릴 수 있을까? 지금 벌을 계속 늘려가지고 이 7, 8월 무밀기 지나가고 그러면 8월, 9월 달 이 세력이 강한 세력이 9월 달에 알을 많이 낳아야, 8월, 9월 달에 알을 많이 낳아야 그 벌들이 월동군이 된다고요. 그래야 그 벌이 또 내년 봄에 이제 또 사야 막 급격하게 벌을 늘릴 수 있죠. 지금 벌이 만일에 지금 낳은 벌들 지금 7월이잖아요. 7월 지금이 2일이잖아요. 7월에 낳은 벌이 그냥 겨울 월동까지 간다. 그러면은 여름에는 벌이 한 달밖에 못 살아요. 겨울에는 이게 최장 6개월을 삽니다. 그래서 이제 가을에 옛날에는 일찍 월동을 하고 늦게 해동을 했지만 요즘은 이제 기술들이 발달해 가지고 한 10월, 11월 한 중순이나 11월 하순쯤에 월동에 들어가고 1월 초순에 벌을 깨운다고요. 그러니까 한 두 달, 두세, 두 달도 안 돼요. 빨리 깨우시는 분들은. 그 짧은 기간 동안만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이 이게 꿀은 안 나오지만 양봉에서는 더 중요한 시기예요, 지금이. 왜 그러냐면 겨울에 월동 못하면 내년에 전멸이잖아요. 그래서 벌을 제가 원래는 20통까지 올해 늘릴 계획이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늘릴 계획이 없고요. 지금이 7월 2일이니까 이제 7월 이달 말일까지 봐서 벌이 개상으로 막 꽉 찰 정도로 벌이 늘어나면은 그런 강군만 몇 통 더 분봉을 시켜가지고 어쨌든 20통까지 되면 늘리고 안 그러면은 안 늘리는 게 좋아요.
이거 이제 그대로 군세를 유지를 해야, 세력이 좋아야 여왕도 알을 많이 낳고, 8, 9월에 어차피 저는 다 신왕이니까 올해 다 교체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8월 말 9월 달에 앙성하게 낳은 알들이 월동군이 되는 거라고요. 그럼 10월, 11월 잘 사양을 해가지고 11월 중순쯤에 월동을 시켜서 내년 1월 달에 벌 깨울 때까지 그 벌이 월동 올라가면은 아주 젊은 벌이 월동에 들어갔으니까 내년 봄에 아주 왕성하게 이제 활동을 하죠. 그래서 벌 세력을 내년 봄에 벌 세력을 빨리 늘릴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요런 잡꿀, 이거 꿀 딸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은 계속 사양을 해서 벌을 늘려야 돼요. 어쨌든 오늘은 지금 뭐 여러 가지 얘기는 했습니다만, 처녀왕이 교미를 나가서 돌아올 확률도 70%밖에 안 되지만 그 어려운 확률을 뚫고 들어와서 교미를 하다가 사라진 경우가 지금 토탈 11통 중에서 3통이 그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벌이 들어있으면은 이 벌이 들어있는 벌통에 저 같은 경우 맨 왼쪽에 사양기를 넣습니다. 그리고 소비를 이렇게 쭉 넣으면은 벌들은 사양기 옆에 있는 소비를 저밀 소비로 꿀을 저장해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소비에다가 또 꿀을 저장합니다. 이게 꿀벌의 특성이고, 개상이 있으면은 개상에다도 꿀을 저장해요. 밑에 있던 꿀도 위로 옮기는 습성이 있어요, 벌들은. 그래서 이렇게 사양을 할 때는 설탕을 주지만 아카시아 꽃 피기 전에는 전부 채밀을 해버린다고요. 설탕이 섞이면 안 되니까. 그리고 이제 개상에는 격왕판을 놓고 개상을 올리기 때문에 여왕은 위로 못 올라간다고요. 이게 여왕은 밑에서 알만 낳고 위에는 꿀만 저장되는 깨끗한 꿀만, 애벌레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한 꿀만 나오죠. 그래서 이제 정상적으로 아카시아 꽃이고 밤꿀이고, 아니면은 이제 강원도 같으면은 누굽니까? 그 메밀꽃 피는 무렵 나오잖아요. 그 메밀꽃 꿀이라든지 이런 꿀이 딸 때는 깨끗한 꿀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꿀을, 아카시아 꿀은 이제 짧은 기간 동안에 너무 많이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막 채밀을 한다고, 이 전업 양봉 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렇게 안 해요. 지금 벌통도 이제 11통이고 앞으로 얼마나 더 늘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내가 최대 저는 50통까지 늘릴 거예요. 전업으로는 할 수가 없고 제가 직업이 있기 때문에요. 이제 직업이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두 통도 이게 힘들다고요. 근데 저는 이제 자영업이고 제가 출판사로 운영하면서 출력소도 운영하고 인터넷 쇼핑몰도 운영하니까 내가 이거 뭐 내 시간 내 마음대로 쓰는 거니까, 물론 시간은 없지만 50통까지는 제가 해보려고 그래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내년에 그렇게 이제 늘려서 내년에는 이제 정상적으로 채밀을 해야죠. 그때까지는 계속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이 벌들이 이게 이렇게 조그만한데 얼마나 많이 먹는지 아세요? 여기에 이제 벌이 단상군, 이게 신매벌이라고, 신매벌이면은 신매 들어가는 소상에, 이게 소상, 소자를 붙여요. 벌은 소비, 소초, 소상 이렇게 한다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다, 여기 이제 보통 여기에 사양기를 넣기 때문에 구매 꽉 채우면 10매가 들어가는데 보통 8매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여기 사양기 놓고 저 같은 경우는 소비를 바짝바짝 안 붙인다고요. 약간씩 떼어놔도 놓으면은 벌들이 거기를 다 밀랍으로 이렇게 옆에를 구멍을 메꾸니까 그걸 다 긁어내야 돼요. 그리고 바짝바짝 붙이다 보면 잘못하면 여왕이 압사한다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최대 8장만 놓습니다. 8장일 경우에 요 물을 하루에 요 한 통을 다 먹고도 모자라요. 벌들이 물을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요. 특히 애벌레가 많으면은 물 엄청나게 먹습니다. 지금은 애벌레도 별로 없다고요. 여기는, 여기 요거는 애벌레 좀 있고 여기는 애벌레도 없어요. 그냥 다 성인 벌들이라고요. 그런데도 요 물을 지금은 요거는 지금 이제 피난 온 봉군이니까 뭐 물 얼마 안 먹죠. 그런데 이제 이 정상적인 봉군 한 8매 벌이 되면은 요 물 하루에 다 먹어도 모자라요. 그렇게 막 물이 많이 들어간다고. 계산까지 올라가서 막 몇 통 된다. 이거 뭐 자동으로 물을 주는 뭐 장치가 있어야지. 물론 이거 않고 그냥 키우시는 분들도 많아요. 귀찮으니까. 이거 한 100통 된다고 계산해 보세요. 매일 이거 갈아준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예 물 급여를 안 넣는 분도 있습니다. 뭐 벌들이 뭐 알아서 시궁창 물을 끌어오다 먹고 죽던지 말던지 뭐 그냥 놔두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 근처에도 벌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뭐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농사 지으면서 그냥 몇 통씩 하시는 분들은 죽거나 말거나 <laughs> 그냥 놔둔다. 그러니까 전부 벌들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여기 나는 계속 사양을 하니까. 근데 와보니까 여기 벌들이 다 지키니까 한 이틀 오더니 이제 3일째 되니까 오늘은 도봉이 거의 없어요. 도봉 뭐 거의 다 죽었거든요. 여기가 여기 지금 다 도봉 다 죽은 겁니다. 도봉만 죽는 게 아니고 도봉을 죽이기 위해서 내 벌도 체력이 급격히 소모되죠. 그래서 도봉이 발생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옆에 제가 엊그제도 얘기했지만 벌이 뭐 이 근처에 1000통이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내 벌만 강하면은 천하무적입니다. 오히려 내가 더 득이 돼요. 꿀이 여기 뭐 저는 사양을 하지만 다른 옆에서 만일에 사양을 해도 그때는 내 벌이 그쪽으로 도둑질을 가는 거죠. 그러나 도둑질을 갈 리가 없죠. 여기는 내가 먹이를 떨어뜨리질 않으니까, 매일 사양을 하니까요. 이게 나는 내 벌은 도둑질을 안 가고 다른 벌들은 도둑질이 오고, 그래서 벌을 지금은 이제 분봉을 안 시키는 겁니다. 분봉을 시키면 또 약군이 되니까, 약군이 되면 이게 전멸한다고요. 이 도벌 막아내다가, 막아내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두 통을 일단 피난을 시켰고요.
최소 이달이 6월, 오늘이 지금 7월 2일이니까 7, 8월 땡빛이라 뭐 옮길 수도 없네요. 그냥 여기다 놔둬야지 뭐 어떻게 해요. 여기가 이제 이쪽이 서쪽이에요. 이쪽이 남쪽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저녁 무렵에만 여기 뭐 소문에 물이 햇빛이 들어가고요. 아침부터 한 오후 한 서너 시까지는 여기 딱 가려가지고 햇빛이 안 들어가요. 일단 여기다 놔두고 산란하는 것까지 산란하면은 다시 한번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